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함께 하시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아침에는 시편 십오 편에서 십팔 편까지의 말씀과 잠언 십일 장에서 이십 장까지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모든 말씀이 귀하지만 특별히 오늘은 우리의 말에 대하여 말씀하시는 십오, 십오 장의 말씀들이 마음에 다가왔습니다. 이제 잠언 십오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지혜 있는 자의 혀는 지식을 선히 베풀고 미련한 자의 입은 미련한 것을 쏟느니라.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온순한 혀는 곧 생명나무지만 패역한 혀는 마음을 상하게 하느니라. 아비의 훈계를 업신여기는 자는 미련한 자요 경계를 받는 자는 슬기를 얻을 자니라. 의인의 집에는 많은 보물이 있어도 악인의 소득은 고통이 되느니라. 지혜로운 자의 입술은 지식을 전파하여도 미련한 자의 마음은 정함이 없느니라. 악인의 제사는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정직한 자의 기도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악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셔도 공의를 따라가는 자는 그가 사랑하시느니라. 도를 배반한 자는 엄한 징계를 받을 것이요 견책을 싫어하는 자는 죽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요즘 심각한 언어 폭력 속에 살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되려주면 말로 갚으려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말꼬리를 잡고 비난하는 일이 일상이 되어 세상을 더욱 험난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말과 글로 상처를 받아 생명을 끊는 경우도 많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상대방이 아무리 말이 안 되는 말을 하더라도 부드럽게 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말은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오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말을 하려면 먼저 우리 마음에 있는 악한 말을 버리고 선한 말로 가득 채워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가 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죄인들입니다. 누구도 남을 함부로 비난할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하나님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우리 모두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때가 올 것임을 알고 말씀을 늘 가까이하여 말씀으로 가득 채워 생명을 살리는 말씀만 함으로써 잘했다 칭찬받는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도는 완전하고 여호와의 말씀은 순수하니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모든 자의 방패시로다. 완전하시고 한 점 흠조차 없는 말씀을 주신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어떤 공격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방패가 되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부드럽게 대답하면 사람의 화를 가라앉힐 수 있지만 거칠게 말을 붙이면 화를 돋울 뿐이라고 말씀하신 하나님. 따뜻한 말 한마디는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지만 함부로 내뱉는 잔인한 말은 사람의 속마음을 찢어놓는 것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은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에서 나오는 것으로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낸다고 말씀하신 예수님. 오늘 또 말로 상처받는 이들이 너무 많습니다. 우리 모두는 언젠가 하나님 앞에 서야 할 사람으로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신문을 받는다고 하셨사오니 오직 완전하고 순수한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 생명을 살리는 부드럽고 따뜻한 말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일 절 말씀입니다. 유순한 대답은 분노를 쉬게 하여도 과격한 말은 노를 격동하느니라. 아멘. 오늘 또 이 말씀을 묵상하며 상대방이 아무리 거친 말을 한다고 해도 부드럽고 따뜻하게 반응함으로써 나도 살고 상대방도 살리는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